오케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똘구박입니다. 어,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여기 방학동 샵에 왔어요. 음, 요 기계가 꺼져 있었거든요. 그때 뭐 세팅을 바꾸는 건지 고장난 건지 꺼져 있었어요. 근데 오늘 보니까 지금 키박스가 어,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다 들어있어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. 예, 총 열 개가 들어있는데 상품이 보니까 음, 자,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, 음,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향수예요. 향수인데 테스터라고 써있는 게 있고 뭐 없는 것도 있어요. 그리고 십육 번부터는, 어, 피규어, 십칠 번 월콜, 십팔 번 제복, 십구 번 제복, 이십 번이, 어, 샴푸 린스 바디워시 세트예요. 음. 지금 한 세팅에 키박스가 열 개가 올려있는데 요 사장님 뭐가 자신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요거 오늘 한번 조져 보겠습니다. 음, 돈도 많이 뽑아왔어요. 일단 이십만 원 뽑아왔어요. 이십만 원 해보고, 어, 어떤지 상품 한번 봐볼게요. 자, 일단 만 원 넣고, 자, 게임 진행해볼게요. 이거 와리 게임인 것 같아요. 집게발은 많이 안 굽어 있네요. 힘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집게발은 많이 안 굽어 있어요. 제일 먼저 앞에 있는 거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 뭐, 다, 아, 뭐 하는 거야? 시작부터 똘고, 똘고짓을 하고 있네. 와리 타이밍이 지금 안 맞거든요? 음, 아바리는 타이밍이 안 맞아요. 뒤와리를 한번 쳐볼게요. 뒤와리, 아, 뭐야. 못 뜨나? 잠깐만요. 뭐 앞으로 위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다 한 것 같은데. 요거, 음, 다시. 아, 집게 힘은 있는데, 음, 제자리에서 한번 잡아볼게요. 들리는지? 아, 안 들리네. 음, 상품이 센 이유가 있네. 한번 계속 도전은 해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그만할게요. 요거 세팅이 어려운 세팅인가 본데.
야, 들어보지도 못하는데? 음. 잠깐만. 또 들릴 것 같기도 하고 만 원만 더 해볼게요. 너무 안 들리는 걸로 해놨나? 만 원만 더 해볼게요. 밀어서 끌고 가긴 하는데, 아이고, 이거 와리 잘못 쳤어요. 아, 이렇게 한 발로 계속 끌고 가야 되나? 집게 터치해가지고. 이게 들리진 않고 끌고는 가거든요. 집게가 끌어당기는 힘으로 끌고는 가는데 결정적으로 들지 못하면 의미가 없으니까 한번 들 수 있는지 좀 해보고 안 되면 빠르게 접겠습니다. 이거 이런 세팅은 안 하는 게 이득이에요. 아주 아주 쓰레기 같은 세팅을 해놓은 것 같은데, 상품대가 금액대가 좋긴 한데 상품이 봐, 들리질 않는데 이걸 뭐 어떻게 해요. 제자리에서 한번 잡아볼게요. 음. 안 들리는데 이걸 어떻게 뽑아. 들려야 뭐 와리를 치더라도 치지. 아, 벨인 것 같아요. 그죠? 이런 거는 빠르게 손절하겠습니다. 요 만 원만 더 해볼 거예요. 요 만 원 안에 하나만 뽑아도 손해는 아니니까 상품 금액대 봐서 막 손해인 것 같진 않아요. 하나만 더 해보고 만 원만 더 해보고 안 되면 그냥 접겠습니다. 가로로 보니까 가로 방향이 더 넓어요. 가로로 먼저 갔다가 위로 던지는 게 나을 것 같아. 지금 턱도 못 넘어가고 있거든요. 지금, 지금 삼만 원 넣는데 한 번을 못 드네.
대각와리를 치는 이유는 요런 거는 대각와리가 쥐약이에요. 들려야. 근데 지금 계속 안 들려. 끌고는 가. 집게 힘 때문에 끌고는 가는데 들리질 않아요. 이거 아주 쓰레기 같은 세트. 어, 이거, 아, 야, 이걸 못 뜨네. 아, 안 들려. 아, 진짜 짜증나네. 나 만 원만 더 해보고 안 되면 나 진짜 안 해. 나 이거 안 할래. 어. 진짜 마지막 만 원. 주머니에 돈 넣었어요. 안 할 거야. 십이 번 뭔데? 뭔지 기억도 안 나네, 씨. 봐, 안 들려. 집게발이 펴져 있으니까 안 들려요. 보시면은 요거 살짝 오른쪽에 요거 살짝 굽어져 있고 나머지 두 발은 완, 완, 완전히 펴져 있어요. 지금. 음, 일자 일자 바깥으로 휘었어. 이런 거 건들면 안 돼. 아주 아주 정말 어? 어? 뭐야? 바닥이 떴어요 지금. 나무에 살짝 걸치면서 요거 찬스. 요거 못 뽑으면 안 하는 게 나아요. 오늘 컨디션으로는 안 돼. 요거 들리긴 할 거예요. 바닥 떠 있으면. 둘, 갈 때 놓고. 오케이, 요거까지 나오겠다. 십이 번만 뽑자. 음, 뭐 어떻게 내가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겠네. 자, 십이 번만 끌고 가서라도 뽑아볼게요. 바닥이 떠 있으면 들리긴 해요. 근데 지금 오케이. 아, 요 개미처럼 가야겠구만. 아주. 오케이, 거의 다 왔어. 얘를 통털이를 할 거면 저런 위치에 구석 같은 데다 박아 놓는 게 맞아요. 가드식으로 박아 놓고 바-, 저런 데 빠지면은 어렵거든요. 뭐 구석탱이에 빠져버리면. 그러니까 보통은 가드식으로 박아놓고 게임을 하는 게 맞긴 한데 요건 통털이가 목적이 아니니까 어 그냥 하겠습니다. 아, 가긴 가네. 개미처럼 일 밀리미터씩. 아주 지랄 맞은 세팅을 만들어. 지금 두 번 남았어요. 두 번. 아, 요거까지 뽑아야 될 거 아니야. 십이 번 뭔데? 뭔지 모르겠는데. 음. 아, 캐, 아우, 씨. 한 번, 마지막 기회예요. 이거 안 되면은 뭐 돈 좀 넣더라도 해보겠습니다. 아이씨, 역시나 안 나오네. 십이 번 뭔지 한번 중간에 한번 봐볼게요. 십이 번이, 이게 뭐야. 몽블랑 레전드. 향수네. 이 금액대는 괜찮은데? 어, 사만 원 들어갔으니까 오만 원까지만 넣어볼게요.
아, 이거는 갖고 가야 될 거 아니야. 아씨, 세팅 그지 같은 거야. 하나 놔. 아, 아니 나도 하나 뽑는 거는 찍어야지. 야, 왜 안 나오냐. 누, 누르기 한번 해볼게요. 누르기 제자리에서 살짝, 아유씨. <laughs> 살짝 축 좀 앞으로 와가지고 누르기 한번 해볼게요. 저 축이 눌려서, 아이, 안 돼. 아, 오케이, 이게 낫다. 어, 차라리 이게 낫다. 조금만 더 끌고 오면 될 것 같아. 오케이, 십이 번 일단 나왔고, 횟수 여섯 번 남았는데 이거 십일 번 한 번 더 해볼게요. 남은 거 아깝잖아요. 어? 들리는데? 던지고. 오케이, 떴어요. 안에 공간 떴어요. 뜨면 집게발이 들어가요. 자, 좀 오만 원 넣고 하나 뽑았는데 요거까지 나와주면 끌고, 오케이, 다시. 자, 세 번 남았고 잡아라. 들고, 그치, 오케이. 아, 나 흥분해서 잠깐만. 어우, 씨, 기분. 아, 요 맛에 뽑기 하는 거죠? <laughs> 자, 잠깐만, 지금 화, 순식간에 판세가 바뀌었는데 이거 내가 이제 이기고 있어. 어. 횟수가 남았어. 오케이, 달려볼게요. 아, 아, 너무 흥분해서 지금, 어? 자, 너무 흥분해가지고 지금 와리가 이상하게 들어왔어요.